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이 이번 한 주 동안 전국 각 지역에서 정기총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CTS 취재 기자들이 나가 있는데요.
서울 충현교회에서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백사 회 정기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총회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최대진 기자.
네, 저는 지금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백사 회 정기총회가 열리고 있는 서울 충현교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두 시 개회 예배와 성찬식 거행 후 총대 천오백육십팔 명 중 천사백팔십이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바로 사무 처리에 들어갔습니다. 네, 먼저 총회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임원선거, 어, 지난 백이 회기부터 도입된 전자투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어, 신임 총회장에는 현 부총회장인 꽃동산교회 김종준 목사가 선거관리 규정에 따라 무투표 당선 확정돼 총대들의 박수로 추대됐습니다. 김 신임 총회장, 어, 깨끗하고 참신한 리더십으로 겸손하게 총회를 섬기겠다며 총회와 한국교회, 사회 회복을 위해 집중하겠다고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김 총회장의 당선 소감 잠시 들어보시죠.
할렐루야! 백사의 총회장으로 세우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 총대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총회를 회복하고 또 총신을 회복하고 또 우리 목회자들의 영성을 회복하고 다음 세대를 회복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목사 부총회장에는 단독으로 출마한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를 선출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예장 합동총회는 매년 부총회장 선거가 어, 치열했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어, 지난 제구십삼 회 총회에서 고 서정배 목사가 단독 입후보한 후 십일 년 만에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가 단독으로 출마해 선거 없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장로 부총회장은 경선으로 치러졌는데요. 대흥교회 윤선율 장로가 아천제일교회 이명식 장로를 제치고 장로 부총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신임 목사 부총회장과 장로 부총회장 당선 소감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감사하기도 그 송구하기도 합니다. 신학적 정체성에 의해서 교단의 위상을 세울 것이고 한국교회 생태계를 살리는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잘 배우며 백오의 기간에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우리 장자교단이 정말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데 밑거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년 목사 부총회장 선거가 치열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십일 년 만에 단독 후보가 나왔네요. 이번 총회에서 다뤄질 안건들도, 안건들도 전해주시죠.
네, 어, 이번 총회에 상정된 삼백칠십여 개의 헌의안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어, 상정된 헌의안 가운데 목사와 장로의 은퇴 시기를 칠십오 세로 연장하고 어, 장로 임직 나이를 삼십이 세로 하향 조정하는 안을 비롯해 어, 목회자 이중직 금지에 대한 조항 삭제, 어, 총회 총무직을 대외 총무와 대내 총무로 규칙과 선거법을 개정하는 안건 등을 어, 다룰 예정입니다. 어, 또한 지난 사월 새 총장을 선출했죠. 어, 총신대가 어, 정상화를 박, 정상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총신 운영이사회 폐지와 총신 신학원 신설 등에 대한 안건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동성애와 이단과 관련한 다수의 헌의안도 상정됐는데요. 어, 예상 백석, 예장 백석총회에서 이단 옹호단체와 이단 옹호자로 규정한 바 있는 한기총과 전광훈 대표회장에 대해서도 어, 이단성, 이단 옹호성을 조사해 규정하자는 안도 다룰 예정입니다. 지난주 폐회한 예장 고신총회는 일 년 더 조사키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어, 이번 총회 오는 이십칠 일까지 진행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최대진 기자 계속 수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포항에서 열리고 있는 예장 통합총회 현장에 나가 있는 김인애 기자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언급한 대로 이번에는 포항으로 가보겠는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백사 회 정기총회가 지금 포항 기쁨의 교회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어, 첫날인 어제는 임원 선거가 마무리됐는데요.
네, 이로써 백사 회기 총회를 이끌어갈 새 임원을 구성한 예장 통합총회는 둘째 날인 오늘부터 본격적인 헌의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인애 기자.
네, 저는 지금 포항 기쁨의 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예장통합 정기총회 둘째 날이 밝았는데요. 오전 아홉 시부터 김태영 총회장의 의장을 맡아서 회무 처리가 시작된 총회는 현재 각부 위원회의 회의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 신임 총회장과 부총회장의 기자회견이 시작돼 진행 중입니다.
네, 그 어제 임원 선거가 마무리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새 임원진이 어떻게 구성됐는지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해주시죠.
네, 먼저 신임 총회장에는 지난 일 년 동안 목사 부총회장을 지낸 김태영 목사가 총대들의 박수 속에 추대됐습니다. 김태영 신임 총회장은 취임사를 통해서 예장통합총회가 장자교단으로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건강한 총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고 전했는데요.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한국교회는 다시 본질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해서 혁신해야 합니다. 교단을 맑고 새롭게 하는 데 헌신하겠습니다.
네, 부총회장 선거에 목사와 장로 모두 단독 후보가 나왔는데요. 결과 전해주시죠.
네, 부총회장 선거는 목사와 장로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신임 목사 부총회장에는 전주 동신교회 신정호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단독 후보였던 신정호 목사는 총대들의 찬반 투표 끝에 천사백삼십사 명 가운데 천삼백팔십일 명, 구십육 점 삼 퍼센트의 지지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또 신임 장로 부총회장에는 역시 단독 후보 입후보한 서울 영락교회 김순미 장로가 여성으로는 교단 최초로 부총회장에 당선됐는데요. 인터뷰 들어보시죠.
총회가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어떻게 하면 교회의 위상이 더 올라가고 하나가 될 수 있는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또 한국교회와 우리 총회 발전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제 책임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네, 총대들의 신임을 얻어서 당선된 만큼 앞으로 교단을 잘 이끌기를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이로써 새 임원진 구성을 이제 마친 예장 통합총회는 오는 이십육 일까지 교회와 총회 정책에 대한 다양한 안건을 처리합니다. 특히 세습 문제가 첨예하게 다뤄질 전망입니다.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청빙무효 재심 결정에 대한 최, 최종 수용 여부와 세습금지법 폐지 등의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장 통합총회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예장 통합총회 소식까지 들어봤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한국기독교장로회 소식인데요. 이 한국기독교장로회 백사 회 총회도 어제부터 나흘 동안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에는 기장총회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세현 기자.
네, 제백사 회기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가 열리고 있는 변산 대명리조트에 나와 있습니다.
네, 기장총회가 이십삼 일에 개회를 했습니다. 현장 소식 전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이십삼 일부터 나흘간의 일정으로 화해의 성령이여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기장총회가 시작했습니다. 이십삼 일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공식적인 일정에 돌입을 했고요. 개회 예배 설교에서 제백삼 회기 총회장 김충섭 총회장은 어, 화해를 통해서 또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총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네, 이 첫째 날 저녁에 선거를 해서 새로운 임원들을 선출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어, 이번 총회를 통해서 신임 총회장 단독 후보로 나선 성북교회 육순종 목사가 투표를 통해서 총회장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어, 육 목사는 씨티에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어, 화해함으로, 어, 총대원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총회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총회원들의 기대와 사랑에 어긋나지 않게 성심을 다해 겸손하게 총회를 섬기겠습니다. 우리 기장교단이 한국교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역사 화살표를 뜰 수 있도록 뜨거운 가슴을 섬기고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총회에서 주목할 만한 헌의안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이번 기장총회에서는 남은 기간 동안 몇 년간 논란이 됐던 총회 아카데미 하우스 운영건과 또 한신대학교 정상화를 위한 헌의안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네, 기장 총회 현장 연결해서 소식 들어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홍천으로 건너가 보겠는데요. 백구 차 기독교 한국침례회 정기총회가 홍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홍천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장현수 기자.
네, 저는 지금 기독교 한국침례회 제백구 차 정기총회가 열리고 있는 홍천 대명 비발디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총회 개회 예배 분위기가 어떤가요?
네, 개회예배 설교자로는 세종 꿈의 교회 안희묵 증경총회장이 나서 함께하는 미래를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안 목사는 침례교단이 미래를 기준으로 반응하고 미래를 기대하며 설계한다면 새롭게 나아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박종철 총회장은 끝까지 예배하며 화합해 복된 총회를 만들자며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축사와 격려사 후에는 각종 폐증정도 이어졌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총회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현재 행사장 안쪽에는 어, 회무 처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장 분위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개회 선언 뒤에는 대의원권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 정회가 결정됐습니다. 총무가 천이십팔 명으로 총회 참석 대의원을 보고했지만 의장인 박종철 총회장이 총회규약 제팔 조 칠 항에 의거해 규약에 해당되는 대의원 오백십사 명으로 총회 개회를 선언한 것인데요. 오늘은 대의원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으로 각각 목회자와 가입교회, 지방회 등의 인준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회무에서 다룰 안건들도 전망해 주시죠.
네, 이어지는 회무에서 총무 징계건과 총회 규약 개정안, 해외 선교회 정관 개정안 등을 다룰 예정입니다. 또 기관별 각종 보고와 사업계획 보고도 앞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녁 일곱 시부터 의장단 선거가 예정돼 있는데요. 총회장 후보로는 대구 중앙침례교회 윤재철 목사가 단독 입후보했습니다. 제일 부총회장과 제이 부총회장의 경우 후보자가 없어 현장에서 후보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앞으로도 총회에서 나오는 소식들 잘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장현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